속에 거. 에릭 오빠의 new 애교짤이 필요합니다. 아기 상어 불러주세요. 아, 지났어요. 제가 상어 노래를, 저는 이거를 최신곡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제가 아는 상어는 옛날 상어더라고요. 요즘 거는 뭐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뚜루뚜루 그거잖아요. 저는 그게 왜 외국에서도 사랑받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첫 번째 상어가 훨씬 좋거든요. 뭔지 아세요 그거? 이거 아까 아직 그거 안 나왔나? 아기 상어 봤어요? 나왔어요? 거기 잠깐 했는데 제가 제 앞에서 찍어주시는 카메라 감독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했어요. 많이 재수없을 거라고. <laughs> 네, 여러분들한테도 양해를 구할게요. 많이 재수없을 수도 있어요. 하겠습니다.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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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개, 개. 남자분 계세요? 계시네. 죄송해요. <laughs> 또 있네. 이거는 정규 일집, 이건 아까 했던 거니까 넘어가고, 얘들아 고맙다라고 반말로 해주세요. 얘들아 고마워. 또 전에 드렸던 요리법으로 음식 해주세요. 대만 요리. 이건 지금 안 되잖아요. 빠르게 넘어가요. 아, 솔로 앨범 되게 많구나.